반갑습니다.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저는 데이업에서 반도체 멘토하고 있는 류민입니다. 하나마이크론 지금 주가 상태가 보시게 되면 심상치가 않죠. 저점 인식한 외국인과 기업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선을 한번 그어 본다면은, 자, 선을 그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그으시면 됩니다. 일단 저점 확인되면은 그 저점부터 고점까지 그으시고 그 비율만큼 다시 어 이제 비율만큼 긋다 보면은 어 다음에 전, 어, 전저점 그리고 고점 이런 것들이 다 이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피보, 피보나치 뭐 이런 느낌으로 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동일한 거의 뭐 대칭적으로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만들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 이제 저점 긋고 나시, 나서요. 그 다음에 고점 이 그, 그으시고 그 비율만큼 계속 이어나가 보시다 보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었을 때 지금 보시면은 뭐 저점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리고 저점 구간 이렇게 이어졌죠. 그리고 또 고점 여기 저항 맞은 구간 또 이어지고요. 그리고 저항 다음 저항 맞은 곳 또 이어지고 이런 식으로 다 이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고, 선 그으실 때는요. 그리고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는 오늘 양봉이 나왔죠. 크게 확대해 보면은 어 여기 여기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별로 미미한데 투자자별로 매매 현황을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유입을 크게 했습니다. 사실 기관은 지금 삼성전자도 매입하고 있지 않고 에프에스티도 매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지금 삼성의 소부장 중에 어, 하나마이크론은 이렇게 크게 유입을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기관들 지금 삼성전자와 어, 삼성전자 소부장들에 대한 어떤 불신을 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어, 계약을 어, 하게 될지, 엔비디아를 뚫게 될지에 대한 초유의 관심사를 집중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약간 불신의 표시인지 몰라도 삼성전자와 어, 에프에스티, 솔브레인 등등 뭐 외국, 어, 외국인은 유입, 유입세가 들어왔거든요. 젠슨황의 그 삼성전자 변호해주는 말을 통해서 그때 이후로 외국인 매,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기아가, 기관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이어나가더니 어, 오늘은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저는 이제 분석하기로는 아무래도 저점으로 인식해서 이 이십이일 지, 어, 돌파 상승을 했고 이십이일선이거든요. 한 달 평균이죠. 이 돌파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매, 어, 매수세 유입이 되지 않았나, 기, 어, 기관 입장에서는 저점으로 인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저점 끌어올려지면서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앞서 인덱스에서 말씀드렸듯이 엔비디아 관련된 소식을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퀄테스트 탈락했다라는 기사가 어제 장이 마감되고 나서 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랬는데 저는 기사를 확인했습니다만은 바로 기사가 눌러보게 되면 다 삭제가 됐어요. 지금 삭제가 됐거든요.
눌러보면은 이렇게 삭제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사가 삭제됐는데 동일한 이 타이틀을 가지고 있죠. 엔비디아가 삼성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적층형, 어, 관련해서 설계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기사 내용을 보게 되면 제가 이제 봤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기사 내용에서 엔비디아 측이 요청을 한 것을 삼성전자는, 어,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가 없는 실정이다 라는 점에서 에이치비엠 관련된 설계 변경을 변경 요구를 결국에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에는 퀄테스트 탈락할 것이다, 이렇게, 어, 귀결돼 가지고 이제 결론을 내려놨습니다. 그랬, 그랬다면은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왔다라면은 사실 삼성전자 음봉을 크게 맞으면서 하락을 면치 못했겠죠. 어, 그런, 그런, 이런 이제 우리 기, 우리나라에만 나온 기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는데 이런 기사가 나오고 나서 이제 삼성전자 관련해서 이제 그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면 기관이 여전히 매도, 순매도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기관이 이 삼성전자 등의 소부장 업체들에 대한 불신이 여전하다라고 분석이 되고요. 이런 기사가 나왔음에도 하나마이크론에는 순매수를 했다는 점은 어, 아무래도 저점으로 인식하지 않았나라고 분석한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어서 어, 이제 호재성 이슈 한번 보시죠. 자, 에이엠디와 손을 잡았다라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삼성이 손을 잡았다. 에이아이 가속기를 연내에 출시하는데 리사수, 이제 에이엠디의 수장이죠. 수장이고 어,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기조연설에서, 지난 기조연설에서 삼성 파운드리를 두고 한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지에이에이 방식을 채택할 거다. 삼 공, 삼 나노 공정에서 그런 말을 해가지고 삼성 파운드리가 아닌가, 유일한 사-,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 방식이죠. 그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업체 파운드리는 삼성전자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삼성전자와, 어, 계약을 할 것처럼 이렇게 기사가 나돌았었는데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계약을 했는 것으로 보이는 기사가 나왔죠. 어, 그 성능, 음, 이십사 년 사 분기에 출시하는 엠아이 삼백과 엠아이 삼백오십 내년에 출시하는 이 성능을 보게 되면 초당 육 테라바이트, 어, 대역폭을 가지고 있고요. 경쟁사 대비해서 메모리 용량이 두 배라고 합니다. 이런 이제 좋은 제품을 탑재해 가지고 삼성전자가 공급하는 것인데, 어, 아무래도 이런, 어, 그 피에이, 피아이엠 기술을 활용하면은 기존 메모리가, 어, 정보를 처리할 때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전력을 절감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전력 절감 소-, 이슈, 그리고 뭐 전류 컨트롤 이슈, 이런 부분들, gate all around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이유가 전력 소모량을 줄이고 전력, 어, 전류량, 전류를 컨트롤하기 위해서죠. 그런 이제 이점들을 활용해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점유율을 넓혀, 넓혀가겠다라는, 어, 이, 이 각오가 보이는 기사가 되겠죠. 그래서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피유 시장 점유율이 엔비디아가 팔십 퍼센트, 에이엠디가 이제 나머지를 맡고 있습니다. 이 점유율을 넓혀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예, 이 향방은 삼성전자의 기술력과 에이엠디의 기술력이 달렸겠죠. 그런 부분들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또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엔비디아 측에서 어, 퀄 테스트 마쳤는지 잘 마쳤는지 탈락을 시켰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는데 그 부분 다시 후속 보도로서 삼성전자 문제 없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면은 이제 외국인 유입세가 더 커지고 기관도 도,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높죠. 삼성전자와 에프에스티 등등요. 그런데 하나마이크론은 이제 유일하게, 유일한지는 모르게 아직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은, 여하튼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종목들 가운데서 이제 하나마이크론은 어, 보기 드물게 이 기관이 매수세를 들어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점 인식해가지고 어, 좀 우상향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어, 이 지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려있고 지금 여기까지는 열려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이제 지금 여기 돌파했으니까 어느 정도 상승해 보여준 다음에 어, 여기 한번 눌려주고 다시 올라가는, 이럴 때 이제 잡는 거죠. 보통 매매 계획, 계획은 이런 식으로 잡는 거고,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들어가는 거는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가 지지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이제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무너진다면은 다시 여기까지 내려갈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 잘 판단하셔가지고 안전 투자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제 잘 안전하게 투자 잘 하시길 바라면서, 그러면은 이번 이슈 체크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또 새로운 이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